2023 인천시청자미디어센터 Make some noise 라디오 극장 서른의 반격. 원작 손원평, 극본 오금숙. 첫 번째.
디아망 아카데미의 인턴 지혜는 오늘도 제일 중요한 업무인 자료 복사에 몰입 중이다.
누군가 내게 복사 잘하는 법을 물으면 간단히 대답할 수 있지. 우선 복사기 뚜껑을 연다. 용지를 넣는다. 그리고 복사 버튼을 누른다. 끝. 물론 이런 구식 복사기는 복사 용지를 밀어 넣어야 하지만 강의 자료가 책 한 권은 좋게 되겠네. 하긴 예술과 철학식이나 논하는데 그게 어디 책 한 권으로 되겠냐마는. 전화.
내가 받을게, 지혜씨. 네, 디아망 아카데미입니다.
수강료 입금 확인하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희 아카데미에 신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저희가 기존의 다른 아카데미보다 워낙 프로그램이 뛰어나졌습니까? <laughs>
디아망 아카데미에서 지혜의 상사 유 팀장. 지혜를 대하는 말투와 고객을 대하는 말투가 하늘과 땅 사이. 지혜는 자료를 모아 클립을 꽂으며 입을 살짝 삐죽인다.
아주 살살 녹는구나, 녹아. 하긴 수강생이 다 돈으로 보이겠지.
디아망이야 대기업인 DM에서 운영하는 아카데미니까요.
그럼요. 저희 DM사가 대한민국 문화사업에서 미치는 영향은?
저 좀 바쁜데.
네?
다 알고 있는 그런 설명은 됐고 수강료 입금됐는지만 확인해주면 안 돼요?
아, 죄송합니다. 어떤 강좌를 신청하셨죠?
현대 프랑스 철학이요.
어머, 탁월한 선택이시네요. 성함이?
이지연이요.
아, 이지영 씨.
영이 아니라 연이요, 연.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지연 씨. 네, 수강료 들어왔습니다. 감사. 어머머, 벌써 끊었네.
왜요?
지연이나 지영이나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성질이야, 성질이?
아니죠, 팀장님. 연이냐, 영이냐. 그게 얼마나 중요한데요.
<laughs> 맞다. 지혜 씨도 이름에 얽힌 슬픈 역사가 있지? 그 얘기 좀 다시 해봐.
네, 이번엔 자오지민
네, 여기는 MBC 잠실 오픈 스튜디오입니다. 어제는 비교적 많은 비가 내렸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늘
내가 태어난 해 1988년에는 전국이 호돌이 마크로 도배되고 굴렁쇠 소년이 굴렁쇠를 성공적으로 굴린 뒤 올림픽 경기가 밤낮으로 이어지던 때였어요.
우리 애 이름 말이야. 정말 추봉이라고 할 거야?
당연하지. 우리 아버지가 횟수를 친히 감정하여 지어주신 귀한 이름인데.
아니, 추봉이가 말이 되냐고, 애 이름이.
다른 건 양보해도 이름만은 절대 양보 못해. 3대 독자인 나한테 어떻게 아버지의 유언을 거역하라는 거야.
아, 속상해. 아니, 아버님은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름만 떡하니 던져놓고 돌아가시면 어떡하냐고.
그나마 가을에 태어난 걸 행운으로 생각해.
뭐?
봄이었다면 춘봉이가 될 수도 있었던 거잖아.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칼 루이스와 벤 존슨의 100m 경기가 펼쳐지려는 참에 엄마의 본격적인 진통이 시작된 거죠. 아빠와 연락이 닿지 않자 엄마는 평소에 쓰지 않던 존댓말로 쪽지를 썼대요.
아가 낳으러 갑니다. 빨리 와요. 아우, 왼수 어디 있는 거야?
병원에 도착해 진통이 점점 심해질 즈음 그제야 어디선가 해장술 삼아 낮술을 하고 아빠가 벌건 얼굴로 나타나신 거죠.
여보, 괜찮아?
이게 괜찮아 보여?
미안, 미안. 근데 여보, 벤 존슨이 이겼대. 으하하하.
뭐?
여보!
저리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아!
엄마는 꼬박 이틀 동안 진통을 겪으며 초췌해지셨죠.
수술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만.
안 돼요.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아!
무슨 문제가 있기에 이렇게 고집을 부리시는가요?
그야 저도 모르죠. 당신 왜 그래? 그만 수술하자.
안 돼. 아!
이러다가는 산모도 아가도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이고, 어떡해? 여보, 제발 수술하자. 수술하자고.
죽어도 추봉이는 안 돼. 각서 써!
뭐?
각서 쓰라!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어서 각서를 쓰시죠. 아버님, 산로와 아가의 목숨이 촌각을 다투고 있다니까요.
나 죽어!
알았어, 알았어. 약속할게.
나 몰래 출생 신고하러 가면 아기 데리고 도망갈 거니까 그렇게 알아. 거짓말 아니야.
알았어, 여보.
나 죽네.
간호사, 이 산로 빨리 수술실로.
수술실로 들어가기 직전 엄마의 짧고 강한 세 번의 기합으로 내가 세상에 나오게 된 거죠.
<laughs> 아무튼 드라마틱해, 지혜 씨 탄생 비화는.
드라마틱은요, 진땀나죠. 제 이름이 추봉이었어 봐요.
엄마, 뭐가 그리 재밌디야?
디아망 아카데미 실권자 김 부장이다. 실질적인 결정권자로 DM 본사에 보고하고 아래에 지시하는 주도권자다.
지혜 씨 이름에 관한 비화를 듣고 있었어요. 왜 부장님도 아시잖아요. 지혜가 추봉이가 될 뻔한 사연.
아, 그 얘기하고 있었구만. 참, 그때 100m 금메달리스트도 벤 존슨이 아니라 칼 루이스였잖여. 모두들 깜짝 놀랐어야.
<clears throat> 응. 아휴, 사람이 어쩜 저렇게 뻔뻔하냐.
지혜씨야, 나 커피 한 잔 주라. 달달하게.
뭐해? 어서 사무실 문 열어.
아, 네.
아무튼 진상도 저런 진상이 없다니까. 어우, 냄새.
그렇게 얻은 이름이 지혜면 뭐해. 대한민국에서 88 올림픽 때 태어난 여자애들 중 가장 흔한 이름이 지혜였는데.
김지혜.
네!
아니, 김지혜 다 말고 김지혜 가 말이야. 김지혜 나는 어디 갔어? 아유, 도대체 우리 반에 김지혜가 왜 이렇게 많아?
김지혜. 보통 명사 같은 이 이름이야말로 결과적으로 나한테 어울리는 이름이긴 하지. 서른이 된 지금까지 딱히 자랑할 것도 없으니까.
이, 들어와야.
여기 커피요, 부장님.
이, 거기 놔야. 이거 쪼까 마저 하고 마실 거니께.
이거 쪼까. 김 부장은 꺼진 컴퓨터 화면을 거울 삼아 코털을 뽑고 있다.
<laughs> 그럼 전...
지혜씨야.
네?
겁나게 고마워야. 다음부터는 내가 타서 마셔야지 하면서도 지혜씨가 타주는 커피가 워낙 맛있어 불어서 아이고 시원타.
몇 번이나 지가 타서 마셨다고. 혹시 내 이름이 추봉이었으면 내 인생도 달랐을까?
지혜는 다시 한 뭉치의 복사물을 들고 사무실에서 유일하게 창문이 있는 복사기가 놓인 방으로 들어간다. 그리곤 잠시 햇빛을 보며 찡그린다.
이 시간에 햇빛이 싫다. 오늘도 하루가 이렇게 복사만 하다 지나버렸다는 뜻이니까.
복사기의 섬광이 뺨 위를 스쳐 지나갈 때마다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명언이, 앤디 워홀과 마릴린 먼로의 사진이 흐른다.
사람들은 무슨 목적으로 이런 걸 들으러 여기로 오는 걸까? 이런 지식이 인생에 무슨 도움이 된다고. 내가 여기서 일하지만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단 말이야.
출연 지혜, 정다연, 유팀장, 김민정, 지혜모, 장윤미, 지혜부, 고재홍, 수강생 박선아, 의사 조우길, 교사 정철한, 김부장 주대성, 해설 주대성, 박선아, 정철한. 2023 인천시청자미디어센터 오디오 드라마 서른의 반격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